여보세요? 질투 아니야. 그냥 힘들까봐 그러지. 질투 맞아. 진짜 뭐, 뭘까? 전화 통화하는 것 같다. 뭔가 늘어져서 이렇게 소통하는 거 처음이네. 저 지금 엄청 편한 자세로 있긴 한데 <laughs> 진짜 그렇다고요. <laughs> 다섯 시 사십오 분 말이 안 되지. 너무. 아, 진짜. 아, 아, 정말. 진짜 웃기다. 아이, 아니야. 우리 통화를 너무 오래 했어. 갈 거야. 빨리 맛있는 거 먹고 재미있게. 알았지? 알았지? 오빠 간다. 오빠 가야 돼. <laughs> 가야 돼. 알았지? 알았어. 또, 또 올게. 또 오면 되지. 알았어. 왜? 알았어요. 오빠 간다. 알았지? 인사해, 빨리. 갈게. 안녕. 안녕, 안녕. 재밌게 시간 보내요. 알았지? 사랑해요.